안녕하세요, 램블이에요. 라이스페이퍼를 활용한 두부 애호박 군만두 만들어 볼게요. 애호박, 당근, 그리고 소금 넣고 골고루 섞어서 10분간 절여줄 거예요. 짤순이에 두부를 넣어주세요. 눌러서 물기를 짜주세요. 물기 짠 두부, 두부를 먼저 좀 풀어주세요. 소금에 절였던 애호박과 당근도 손으로 물기를 한 번씩 짜서 두부 위에 넣어주세요. 레드페퍼 대신에 청양고추 넣어도 좋아요. 이제 골고루 섞어서 만두 속재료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라이스페이퍼에 물을 묻히고 만두 속재료를 올려주세요. 모양을 잡고 접어줄 거예요. 달군 팬에 기름 넉넉히 넣어주세요. 만들어 놓았던 군만두를 하나씩 서로 붙지 않게 올려줄 거예요. 이제 좀 흔들어 가면서 기름을 다 앞뒤로 노릇노릇 익혀줄 거예요. 자, 한번 뒤집어 줄게요. 서로 계속 붙으니까 기름을 좀 묻혀서 떨어뜨려 주면 돼요. 서로 너무 붙어서 통째로 뒤집은 다음에 먹을 때 떨어뜨려서 먹으려고요. 두부, 애호박, 당근을 넣은 바삭한 군만두예요. 밥 대신 먹기 좋은 요리예요. 꼭 만들어 보세요.